대학 입학과 성공을 위한 연구소가 오늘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대학교 교정을 떠나는 사회초년생들은 평균 학자금 부채가 26,600달러에 이르고 있습니다. 이는 2010년에 비해 5%가 늘어난 수치로 연방교육부가 발표한 2011년도 학비 인상 비율인 주립대학 평균 7.9%, 사립대학은 4.5%와 비슷한 상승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. 문제는 대학 졸업생들에게 취업문이 넓지 않아 융자금을 갚는 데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. 취업과 학자금 문제는 현재 대학 재학생들에게도 고민거리입니다.
지금 가장 걱정인 게 이제 제가 financial aid를 받다 보니까 그 융자를 받는 금액이 꽤 크거든요. 특히 학교가 학비도 비싸고 해서. 그래서 졸업을 한 다음에 이제 갚을 생각인데 요즘 아무래도 취업 쪽도 이제 쉽지가 않아서 여러 가지로 고민은 많이 되고 있고요. 네.
취업에 대한 좀 불안감이 일단 가장 큰 것 같고요. 약간 좀 어쩌면 도피적인 그런 생각일 수도 있고 그냥 학위를 하나 더 해서 그냥 좀 시간을 벌어보자라는 그런 좀 약간 생각?
박사 과정에 있는 한 한인 학생은 4년 과정을 마치곤 취업이 어려워 전문성을 키우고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어 장학금과 정부 보조 혜택이 많은 박사 과정을 이어가고 있다고 말합니다.
쌓여서 돈을 안 내고 다니는 거고 화학과니까 순수과학이다 보니까 학부만 맞춰가지고는 취업하기가 되게 힘들고 이래서 네, 더 공부하게 됐어요.
캘리포니아주의 경우 칼 그랜트 프로그램과 상대적으로 낮은 칼스테이트 계열 대학의 등록금으로 다른 주에 비해 채무액이 적은 편입니다. 51%의 캘리포니아주 대학생들이 학자금 채무가 있고 평균 액수는 전국 평균보다 7,700달러가 적은 18,879달러입니다. 학자금 관련 재정 전문가들은 등록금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서는 캘리포니아주의 경우 칼 그랜트를 못 받더라도 반드시 연방학자금 보조 신청서 FAFSA 신청을 하고 각종 그랜트나 장학금에 대한 정보를 수시로 점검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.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.